오늘은 월삭기도회로 말씀 준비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아멘. 오늘은 월 한 달을 생각하며 월삭기도회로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첫 번째 그 말씀으로 주신 이 팔복의 말씀 중에 첫 번째 말씀입니다. 팔복의 아, 복 있는 사람은 어, 복 있는 사람으로 시작하는 이 팔복의 말씀의 이 첫 번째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겸손한 사람을 말합니다. 영적으로 겸손하다는 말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본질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무작정 자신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자신을 하나님 앞에 비추어 보아서 자신이 그런 사람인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성전에서 영광의 보좌를 체험했습니다. 보좌 위에 계신 여호와의 영광을 천사들이 찬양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영광의 보좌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이사야가 자신도 모르게 고백한 것은 자신이 부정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오 절 말씀에 그랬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 늘 비추어서 자신을 고백하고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낮추어서 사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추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이렇게 사는 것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둘째로 복 있는 심령이 가난하다고 하는 것은 교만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교만은 악인의 특징입니다. 성도는 절대로 교만하지 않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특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교만은 사탄의 특징입니다. 성도가 교만한 것은 사탄을 흉내내는 것입니다. 악인의 특성을 모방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일 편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절대로 교만을 용납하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 십육 장 오 절에서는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교만한 사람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답니다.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자기들이 단결해서 우리는 절대 벌받지 말자, 우리끼리 단결해서 어, 잘 살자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 그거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 그는 사탄을 흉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심령이 가난하다, 가난하다 하는 사람, 바로 교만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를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시편 백사십칠 편 육 절입니다. 영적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삶을 살아서 한 달 동안 복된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월 일일입니다. 사월을 무사히 지내고 이제 오월을 시작합니다. 이 첫날 아버지 앞에 나와서 기도드립니다. 한 달을 준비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한 달의 모든 일정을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이 오월달은 사월달보다 더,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우리의 기도가 더 응답이 되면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심령이 가난한 자로서 살게 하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을 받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배집사님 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이번 달은 지난달보다 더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